크랭크와 함께하는 StarCraft 2 워체스트 팀리그 오후 7시 5분부터 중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경기는요, 피그팀 대 로테르담 팀입니다. 스페셜 대 강민수로 시작해보죠.
Crank TV.
경기 시작했습니다. 피그팀 대 로테르담 팀. 선봉은 피그팀에서는 이제 스페셜 선수가 나왔고요. 이 로테르담 팀에서는 강민수 선수가 나왔습니다. 강민수 선수가 요 로테르담 팀의 원투펀치를 담당하고 있죠. 레이너, 솔라 요 두 명이 이기면은 에결 가서 레이너가 나와서 이긴다. 뭐 요런 승리 공식이 있고, 요 피그 팀도 마찬가지입니다. 피그 팀에서도 세랄 말고 아무나 한 명 나와서 이기면은 세랄이 이겨주고 이제 에결 나와서 세랄이 이긴다 요거였는데, 지금 3연패인가요? 연패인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3패를 했습니다. 에결 나와서 세랄이 테란한테 다 졌어요. 전태양, 클렘, 히어로마린한테 다 져가지고 4승 3패가 됐거든요. 그래서 순위는 은근히 낮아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 스펠 선수가 워체스 팀리그는 원래 구독 알람, 후원 알람을 제가 끄고 중계를 하는데, 대회 시작하기 직전에 제가 그 알람 끄기 직전에 스페셜이 본인의 인트로 음악 채팅 들어와서 오늘 후원 잘해 라는 얘기를 하면서 제가 좋아하는 푸킨먼 노래 도네를 하고 갔거든요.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앞마당 입구 좁히는 플레이도 거의 뭐 우리나라에서 이제 고병재 선수가 군대로 이제 이적을 <laughs> 한 이후로부터는 잘 못 보는 앞마당 입구 막기 시전을 했습니다. 앞마당 입구 막기. 일단 강민 선수는 상대방의 전진 병영 같은 것도 좀 의식이 되기 때문에 지금 선산란모 출발을 했고요. <clears throat> 일단 오늘도 한 새벽 3시 정도까지 중계하지 않을까, 3시에서 길면 뭐 5시까지 중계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내일은 휴방이고 이제 일요일날 워체스 팀리그 플레이오프로 마무리가 됩니다. 워체스 팀리그도 이제 며칠 안 남았어요.
반응로 건설하고요. 앞마당에다가 건물을 다 짓고는 있는데 뭐 원가스 트리플 같은 건 아니고요. 그냥 무난하게 경기를 풀어나가 보려고 합니다. 우중왕 짓고요. 애결 하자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거슬리네요. <laughs> 일단 강민 선수 스페셜을 워낙 특이한 걸 많이 하는 선수다 보니까 대군주 이동속도 업그레이드하고 있고요. 앞마당 심시티에다가 바퀴 오면 힘들지 않나요? 본인은 이제 뭐 전차를 뽑던가 아니면 밴시를 뽑던가 뭐 그런 식으로 할 거기 때문에 저렇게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 만약에 저렇게 하면서 전차나 뭐 밴시 안 뽑고 하면은 바퀴 막기는 거의 불가능하죠. 화염차로 세 번째 베이스 갔고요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밴시 가네요. 밴시. 강민 선수 대군주 이동속도 했기 때문에 저 밴시 정찰하면은 잘 맞춰 나갈 수 있고, 그러면은 다른 맵과 똑같은 운영 싸움이 되거든요. 이 서버 마린은 솔직히 테란이 좀 좋아하는 전장이긴 하나, 최근에 뭐 박수호 선수나 뭐 세랄 선수나 테란전 정말 기계같이 플레이하는 선수들은 테란전 잘 풀어나갑니다. 바퀴속을 올려주고 있고요. 대군주는 스펠 선수 앞마당 쪽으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밴시 오고요. 해병으로 대군주 못 들어오게 했고요. 하지만 추가 대군주가 이 트리플 사령부를 봤습니다. 주황색 점 보이시죠? 해병이 따라가서 또 대군주 잡아주고요. 밴시 포촉이 있긴 한데 포촉 위치가 밴시를 잘 먹어줄 위치는 아니거든요. 어이구. 일단 스페셜 조금의 피해는 주면서 시작을 할 수 있는 상황. 하나 더는 안 되고요. 두 기. 뭐 두 기밖에 못 잡긴 했지만 그래도 아예 못한 것보단 낫기 때문에 밴시도 살아있어서 추가적으로 다시 들어가서 피해를 줄 수도 있고요. 투밴시.
일단 무난하게 bionic으로 넘어가는데 좀 특이해요. 뭐가 특이하냐면은 보통 여기서 이제 자극제를 눌러주면서 이제 추가 병영의 반응로를 달아주는데 아직까지 병영의 반응로가 달려있다 보니까 자극제랑 방패가 굉장히 느립니다. 그래서 지금 병력은요, 뭔가 진군해도 될 만큼의 규모죠. 해병 전차가 쌓여있는데 전 공격 갈 수가 없어요. 자극제랑 방패가 안 돼 있는 해병으로는 저그한테 까불면 안 됩니다. 그래서 강민수 선수가 정확하게 판단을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저희 시점으로는 이 스페셜의 방패랑 자극제가 좀 느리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강민수 선수가 시간을 벌고 지금 뮤탈리스크 체제 뭐 4베이스, 5베이스 충분히 가능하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. 빌드는 다른 뭐 테란 대 저그전과 똑같이 그냥 원원원이었는데 뭐 1병영, 1군 수호자, 1우주공항이었는데 그 이후에 반육으로 넘어가는 템포가 조금 느려요. 기술실 2개 달아서 바로 자극제랑 방패 동시에 해주고 있고요. 강민수 선수 대군주 또 뿌려주면서 이제 시야 밝혀주고 있습니다. 뮤탈 넘어가고요. 근데 뭐 아까 밴시가 들어가서 일꾼 2기 잡았는데 그 정도는 뭐 못 잡은 것보단 당연히 이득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그 입장에서는 손해라고 생각도 안 합니다. 저그는 지금 이때까지 뭐 화염차 밴시에 일꾼 한 4기 5기 정도 내줬는데 이렇게 넘어가면요, 이 맵이 서브마린이라고 하더라도 아까 말씀드렸죠. 박수랑 세랄 다 테란 다 잡았다고 했습니다. 이 맵에서. 강민수도요, 세랄과 박수에 좀 가려져서 그렇지 운영 싸움은 기가 막히게 하는 선수거든요. 이런 상황 본인이 자신감 가지고 중후반전 넘어갈 수 있습니다. 일꾼 69기 4베이스 지금 점막도 잘 펴져 있고요. 1, 2업 때 한번 나가보네. 이 타이밍이 그나마 지금 스펠 선수가 뭔가 해볼 수 있는 타이밍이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. 왜냐면은 지금 강민수는 1, 2업이 안 됐거든요. 오! 반응은 빨랐는데 복구 못 들었어요. 잠깐만, 못 들어오게 해야 되는데, 못 들어오게 해야 돼. 파이어 뽑아야 돼. fireball 뽑아야 돼. fireball 없으면 이거 다 들어옵니다. 저글링 다 들어와요. 난리나요. 난리나요. 해병이랑 저자. 기갑병과 화염 방사병 같은 스플래시 유닛이 없으면은 굉장히 힘들 수밖에 없죠.
근데 강민수 선수가 뭐 게임을 빈집털이 한 방으로 끝내버리면서 되게 손쉽게 한 세트를 가져갔습니다. 너무 쉽게 가져갔네요. 당황스러울 정도로. 스펠 선수 입장에서는 아쉽게도 뭐 오늘 좀 자신이 있어 보였지만 그냥 빈집털이 한 방에 게임이 끝나고 말았습니다.